아, 그렇지만 어, 마음 한편으로는 너무 착잡하고 어, 좀 힘듭니다.
결국 신태용 감독이 보이는 이러한 태도는 지난 이십오일 벌어진 그 사건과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는 현재까지 재계약에 대한 신중한 태도를 넘어서 또 다른 제이의 선택지마저 고려 중인 것으로 여겨진다. 현재 인니 체육부 장관은 상황을 보고받곤 관련 인물들을 통해 신 감독의 의중을 파악할 것을 지시했다. 인도네시아의 열광. 꿈에도 생각지 못했던 대한민국과의 경기에서 이 대 이, 심지어는 승부차기까지 이어진 혈투 끝에 승기를 잡은 인도네시아. 인니 축구팬들은 연일 신태용 감독의 석자를 외칩니다. 그러나 별개로 신태용 감독의 기분은 그리 썩 좋아 보이지는 않아 보입니다. 인도네시아 선수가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기뻐하는 기색이 없습니다. 심지어 승리 후 그의 인터뷰는 차갑다 못해 매우 퉁명스러워 보이기까지 합니다.
좋습니다. 아, 그렇지만 어, 마음 한편으로는 너무 착잡하고 어, 좀 힘듭니다.
실제로 인니 매체 역시 이번 인니 유이십삼 대표팀의 승리 소식을 전하는 동시에 신태용 감독의 의문스러운 태도에 대해 한 차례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지난 이십육일 인도네시아 매체 안타라는 인도네시아 유이십삼 대표팀은 지난 이십육일 금요일 새벽 한국과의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멋진 승리를 거두었다. 연장이 끝나 무승부로 이어지며 승부차기로 이어지게 됐고 팽팽한 접전 끝에 K리그 수원에서 뛰는 인도네시아 측면 수비수 아르한의 마지막 슈팅이 오른쪽 골대를 맞히며 한국 대표팀을 올림픽에서 떨어뜨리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로써 신태용은 인니 축구협회로부터 부여받은 재계약 기회를 멋지게 보답한 셈이 되었다. 현재까지 공식 발표된 바는 없지만 에릭 토히르는 개인 에스엔에스를 통해 신태용과의 재계약이 성사될 것으로 여겨지는 듯한 사진을 게시한 바 있다. 한 가지 이상한 점은 현재 신태용 감독은 한국전을 앞둔 지난 이십오일 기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그의 재계약에 관련된 사안을 물었으나 이상하리만치 이와 관련하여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였다며 이해가 되질 않는 그의 태도에 대해 언급했던 것. 특히 해당 매체는 경기 직후 인도네시아 대표팀이 승리를 거두었음에도 신태용 감독은 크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다. 이는 자국 대표팀에 대한 예의라고 보기엔 평소 그의 성격과 어울리지 않는다는 시선이 지배적이다며 신태용 감독이 재계약을 거절할까 불안한 기색을 내비치기도 했는데요. 실제로 신태용 감독은 한국 유이십삼과의 경기가 열리기 하루 전 기자회견을 통해 아직까지는 전혀 말은 없고 생각만 하고 있다. 그 부분은 나도 생각해야 하고 협회에서도 생각해야 하는 부분이다며 수상할 정도로 말을 아끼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다행히도 신태용 감독의 유이십삼 대표팀이 승리를 거두며 이런 불안감에 대해 애써 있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또 다른 문제로 언급되고 있는 것은 신태용 감독과의 재계약이 실제로 성사 가능하냐는 보도가 쏟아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당초 신태용 감독이 재계약이 성사되리라는 가능성은 매우 드문 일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었는데요.
일반적으로 계약 만료가 코앞으로 다가온 사월 말에서야 유월에 만료되는 재계약이 논의되는 경우는 상당히 드물다며 수많은 스포츠 매체들은 신태용 감독과 인도네시아와의 인연은 여기까지다는 소식이 종종 언급되기도 했었죠. 이런 상황에서 신태용 감독 역시 돌연 중국 슈퍼리그로부터 감독직을 제안을 받았다는 소식까지 전해지니 자연스럽게 이별하게 되리라는 예측이 이어졌던 것이었죠. 그러나 돌연 한 달을 남겨둔 시점에서 기적적인 성과를 거둔 신태용 감독을 향해 뒤늦게 그가 중국으로 떠날세라 일방적으로 재계약을 밀어붙이는 어처구니없는 인니 축구협회의 행보는 그저 배려심 없이 자신의 이익만을 챙기기 바쁜 역대 최악에 달하는 이기적인 스포츠 집단이라며 외신들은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신태용 감독이 이번 인니 대표팀과의 재계약에 대해 이토록 신중함을 보이는 이유는 무엇인가라는 의문이 해외 스포츠 매체들을 통해 언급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로 알려진 바에 따르면 인도네시아 축구협회보다 더 큰 액수로 중국 슈퍼리그 감독직을 제안받기는 했지만 고작 일 년 더하기 이 년 조항인지라 따지고 보면 커리어 면에서 인도네시아 대표팀 감독을 지속하는 편이 그에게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을지언데 이같이 망설이는 태도를 보인다는 것은 결국 그와 연관된 알려지지 않은 사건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보도를 쏟아내고 있기 때문이었죠. 이에 대해 인니 축구 업계 관계자는 신태용의 기자회견 중 불쾌한 일이 있었다 언급하기도 했는데요. 신태용 감독은 이십오일 오후 여덟 시 삼십 분 한국과의 경기를 하루 앞둔 시점에 사전 기자회견에 참석한 일이 있었다. 당시 인터뷰를 진행하며 한국을 꼭 피하고 싶었지만 이렇게 된 이상 최선을 다할 예정이다며 형식적인 답변으로 마무리한 뒤 자리를 뜨려던 찰나 돌연 인도네시아의 한 취재진은 그를 붙잡곤 황당한 질문을 했다. 그는 최근 온라인상에서 이천십팔 러시아 월드컵 직후 귀국한 신태용 감독과 한국 선수들을 향해 한국 팬이 계란을 투척한 영상이 화제가 되고 있다. 이것은 한국을 상대하는 것에 남다른 동기부여로 작용하는가? 라는 자리와는 전혀 맞지 않는 질문을 한 것. 이에 신 감독의 표정은 순식간에 일그러졌다. 당연히 불쾌할 수밖에 없는 질문이었다. 신태용 감독은 굳은 얼굴을 한 채로 특별히 동기부여가 되는 일은 아니며 아직까지 그런 일에 신경 쓰고 있지는 않는다며 담담한 발언을 마지막으로 다급히 인터뷰장을 빠져나간 것이었다. 이는 이번 한국전과는 전혀 무관한 질문이었으며 오히려 신태용 감독과 한국 대표팀 사이를 이간질하기 위한 발언에 가까웠다. 결과적으로 인니 기자는 신 감독을 향한 사과 인사를 건넸고 신 감독 역시 그를 너그럽게 용서하는 분위기로 넘어가기는 했으나 신태용 감독은 사실 그간 인도네시아 축구 언론 매체들의 매 경기마다 일희일비하는 모습에 환멸을 느끼고 있었죠. 그렇기에 그는 인니 유이십삼 대표팀이 이미 유이십삼 팔 강이라는 매우 대단한 성과를 거둔 자리에서조차 이따위 질문으로 그의 체면을 깎는 발언을 일삼는 인도네시아 매체로 인해 재계약과 관련하여 명확한 입장을 내비치지 않는 것이라는 주장을 내세웠는데요. 일각에서는 아직 완벽한 재계약 논의가 발표되지 않은 마당에 괜한 설레발로 한국 언론 매체들을 혼란스럽게 만들 것을 우려한 신태용 감독이 재계약과 관련된 사안에 대해 모든 발언에 대해 조심스러운 것일 뿐이라는 주장을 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신태용 감독은 비교적 확실한 입장을 표명하는 성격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례로 과거 이천이십 년 당시 첫 인도네시아 대표팀으로 발걸음을 하며 중국 선전의 슈퍼리그 감독직을 제안받았다는 소식조차 숨기지 않았는데요. 그는 중국 슈퍼리그의 선전으로부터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제시한 금액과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상당한 액수의 감독직을 제안받았던 게 사실이다며 중국과 인니 감독직을 놓고 큰 고민을 했지만 인도네시아 A매치 대표팀을 이끌면 이전보다 발전할 여지가 높기에 이런 결정을 내리게 되었다며 서슴없이 연봉과 같은 금전적인 면도 언급하는 그의 성격으로 미루어 볼 때 조심스러운 입장일 뿐이다는 일부 축구팬들의 주장은 어불성설이었죠. 실제로 이는 에릭 토히르 감독이 신태용과의 재계약을 논의하는 한 장의 사진을 통해서도 고스란히 느낄 수 있었는데요. 사실상 재계약을 마무리한 것으로 보이는 자리. 따지고 보면 신태용 감독이 잘 보여야 하는 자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에릭 토히르는 굳이 한식을 대접하는 것도 모자라 누가 보아도 신태용 감독에게 상석 자리를 내어주곤 그 자신은 외진 자리에 앉으며 신태용 감독을 극진히 모시는 듯한 태도를 보인 것이었죠. 앞서 재계약이 논의되기 한 달 전만 하더라도 신태용 감독을 향해 유이십삼 팔 강 진출에 실패한다면 재계약은 없을 것이라며 으름장을 놓던 그의 모습과는 너무나도 상반된 그의 태도에 인도네시아 매체 역시 그의 충격적인 모습을 대서특필하기도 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인도네시아 재벌 중의 재벌, 과거 이탈리아 프로축구 명문 중의 명문 구단인 인터밀란을 한 차례 소유한 바 있을 정도로 원하는 건 무엇이든 가질 수 있을 정도의 어마어마한 재벌이기에 아쉬울 게 없는 이라고 할 수 있었죠. 그렇기에 그가 신태용 감독을 매우 극진히 대접하는 듯한 태도는 분명 신 감독이 재계약에 대해 부정적인 입장을 내비친 것일 가능성이 크다는 의혹이 제기될 수밖에 없었던 것이었죠. 현재 신태용 감독을 붙잡기 위해 인니 축협회장 에릭 토히르도 모자라 체육부 장관까지 나서 신태용 감독이 참석 예정인 모든 행사에 같이 동행하는 등 신태용 감독과의 재계약을 밀어붙이려 안간힘을 쓰고 있습니다. 이는 마치 과거의 베트남 축구협회와 박항서 감독 간 벌어진 사건이 떠오르기도 했는데요. 현재 신태용 감독은 고려하고 있으나 신중하게 정하겠다며 아직까진 재계약에 대해 고민하고 있는 듯한 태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축구협회가 어떻게 나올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결국 그가 현명한 선택을 하리라 믿으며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꼭꼭 부탁드립니다. 구만 구독자 달성에 함께 달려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십만 구독자 달성까지 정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